안녕하세요. 오늘 라이팬입니다. 근데 오늘의 영상을 오랜만에 올려서 좀, 좀 이 소리가 날 수 있으니 좀 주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오늘은 제가 이거를 다 한 번에 깨기 위해서 스프링을 안 쓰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 여기 써있네요. 무슨 산리오 캐릭터인지 맞추면서 올라가세요. 답은 마지막에 있어요. 와, 여기 키티, 헬로키티, 그리고 마이멜로디, 쿠로미, 얘네들, 어떤 곰돌이들 이런 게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이게 편집을 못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어, 죽는 게 있고. 음, 저는 점프맵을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응? 이게 어디로 가나? 아, 이게 투명이 있었네. 여기 아까 회복 있었는데. 어. 어? 아니, 저, 아, 아깝다. 아, 아이씨. 됐다. 제가 봤을 땐, 아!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점프맵을 못하니까 주의해 주세요. 시프트, 시프트. 이게 못할 수 있으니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첫 번째가 여기였고, 어? 여기였고, 여기였고, 이게 어렵다. 여기? 어, 맞았다. 이거는 뭐 건너뛸 수 있죠? 이거는 뭐 죽을 수... 여기에 회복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저는 헬로키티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헬로키티는 하얀색이랑, 아니, 아니 무슨 하얀색이랑 검정색이랑 핑크색, 빨간색이 붙어있는데 여기서 빨간색이 있으니 그것, 그거는 헬로키티일 것 같습니다.
아, 이때 제가 여기를 못하는데, 어, 뭔가 노란색이 들어가요. 원래 키티는 노란색 들어가지 않잖아. 왜 폰, 이거는 프린인데? 아, 프린이 아닙니다. 아, 옷이 하얀색이어서. 와, 헬로키티 맞았습니다. 여기는 뭐, 딱 봐도 색깔을 알겠죠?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가 뭔가 귀여워요. 아, 어? 어, 이게 여기 나갈 수 있는데, 오늘은? 음, 아깝다. 죽었다. 죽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떨어지면. 아, 음, 음. 여러분, 이거는 잠깐 제가 이걸 잠깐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왔던데. 어? 잠깐만. 이거는, 어? 이게 제 설정 이 있었어요. 오, 나도 몰랐네. 제가 음, 마이멜로디 색깔 나도 마이멜로디 같죠? 저는 죽으면 안 됩니다. 음, 음. 아, 이때 어려운 건데. 어디 가지? 여기 있네. 점프, 점프. 어, 점프. 똥꼬의 힘! 오케이. 마이. 아! 이런? 이게 뭐람. 소리가 좀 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소리를 다 줄이도록. 이제 소리가 안 나시죠?
자, 이렇게 호이자. 아, 이제 제 목소리만 나오죠? 나 올 점프 점프. 우와, 음, 마이멜로디 맞았습니까? 마이멜로디 맞았습니다. 뭐 이거는 뭐죠? 이게 내가 아침에 푸는 건데 뭔가 쿠로미 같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뭔가 쿠로미 색깔. 저한테도 쿠로미가 어 뭐지? 그 우리 집에 쿠로미가 있거든요. 이거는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어, 됐다. 오, 떨어질 뻔. 어, 어. 이거 한 칸 한 칸씩 가는 사람 없죠? 음, 쿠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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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로미. 딱 색깔 봐도 쿠로미 색깔이지 않습니까? 아이씨, 이거 내가 제일 못하는 건데. 어, 됐다. 이게, 이게 맞았나? 이거, 오호호, 찍었는데 맞았습니다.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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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쿠로미! 쿠로미 맞았습니다! 음, 와. 여러분, 이게 뭐죠? 뭔가 봤는데? 어디서? 아, 아! 제가 푸린을 갖고 있었네요? 딱 보니까 여기에 그 갈색, 갈색 모자랑 갈색 눈이 있고요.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푸린! 우리 집에 산리오가 대박 많아요. 폼폼푸린, 푸린이라도 해도 되고, 폼폼푸린. 저는 폼폼푸린. 히말라야 완전 어호호! 저 떨어질 뻔했어요. 음, 음. 이것도 내가 잘 못하는 게 있네? 뭐야, 아씨. 아이씨. 이건 너무하죠. 냐, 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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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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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어, 냐, 아까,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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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진짜. 다시 처음부터 가야 되네요. 뭐 열심히 가고 있어요.
이게 퐁퐁프린인지 알겠어요. 지금 발에 땀이 엄청나. 됐다. 어, 어, 폼폼푸린이라고 써있네요. 제 말이. 정답은 폼폼푸린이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 저는 처음 보는 색깔인데? 포차코는 아닌 것 같아요. 포차코 색깔이 아닌 것 같아. 얘는 그냥 빨간색인데. 음, 왜 포차코지? 이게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산리오 알고 계시죠? 엄청 유명한 거죠. 이게 뭐죠? 끝나는 지점이 어디지? 완전 깔끔해? 어. 이게 뭔지 모르겠다. 포차코 마이멜로디는 아닌데? 이게 제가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저는 산리오 중에 이런 산리오는 처음 봤어요. 어, 어, 떨어질 뻔? 좀 어렵다. 그냥 시프트 점프 점프. 이게 뭐죠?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은 다 아시나요? 저는 다 몰라요. 아는 것만 알아요. 완전 깔끔해? 아이씨, 아이씨, 욕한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어렵다. 또 이거를 지면 저는 처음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오, 오, 자. 어, 여기도 있었는데, 아, 이거. 이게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요. 아씨. 어, 됐다. 왔다! 아! 이런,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그 캐로피? 아, 캐로피는 주황, 초록색인데? 응. 뭐지? 이게, 어. 아이씨! 세종도. 아이, 진짜. 거기 세 개 있는 거는 스프링을 잠깐 써야 될 것 같아요. 오! 어, 떨어졌다. 죄송합니다. 으아, 구렁이로 떨어졌어. 여러분, 이렇게 설정. 여기는 그냥 이걸 잠깐 쓸게요. 이걸 써야 되겠다. 하이, 하이자, 하이자, 하이자. 완전 깔끔해, 완전 깔끔해. 지금 손이 아픕니다. 아까 그거 넘어갔을 때 바로 뒤로 친 거고. 아! 오호호호호호호. 어, 됐다. 좀 깔끔해? 깔끔해? 완전 깔끔해? 아, 여기는 뭔지 몰라서 음, 이렇게 어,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왔다. 아니, 이렇게. 음, 제가 삼 단 뛰기를 못해서요. 어, 아씨, 어, 됐다. 저는 이게 뭐예요, 이게? 음, 완전 그 제가 이런 게 없어서 하, 이런 거는 없었는데 혹시 그건가? 어, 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게 뭐죠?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게 뭐죠? 아! 시나모롤! 아, 맞다! 시나모롤 정답을 봐버렸네요. 시나모롤, 이게 시나모롤이었구나! 어, 저는 시나모롤이 뭔지 몰랐어요. 저한테는 시나모롤 캐릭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여기는, 여기는 포차코입니다. 색깔만 봐도 포차코죠? 근데 노란색 왜 들어가 있어요? 포차코는 원래 노란색 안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아닌가요? 음, 여러분이 말이 맞나요? 오, 됐다. 이때 스프링으로 하다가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죽었다는 겁니다. 음, 얼굴 가리기. 얼굴 드르르 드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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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포차코 뜨르뜨. 보라색이 왜 나와? 첫 번째 노래할 때는 포차코 뜨르뜨 마이멜로우 뜨르뜨 음, 퍼린 뜨르 시청한 거 퍼린 음, 티키짱 이렇게 크로미 뜨르뜨 마이멜로우 뜨르뜨 포차코 뜨르뜨 음, 캐로피, 캐로피, 캐로피 귀여워요. 캐로피 개구리 같은 게. 개구리가 맞나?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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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이런, 완전, 완, 이런, 완, 완전, 완전, 야, 진짜, 아, 진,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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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아. 캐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씨. 어, 스폰. 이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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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됐다. 이게 맞나요? 어, 맞다. 그거 밟으면 죽을 것 같아. 아! 이런? 재설정할게요. 재설정! 오, 지금 다리에, 발에 엄, 땀이 엄청나. 캐로피. 됐다. 여기서 죽었는데. 아! 또 죽었. 재설정. 재설정! 오, 이때 죽었어. 아니, 이게 캐로피라는 게 말이 돼요? 캐로, 캐로, 캐로피? 캐로피죠? 맞죠? 자꾸 아닌 척 하세요, 이런. 이런, 이런, 이거 얼마나 하면 재밌을 것 같긴, 같긴, 완전, 씨, 어, 됐다. 어머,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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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너무 아픈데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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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로, 캐로, 캐로피? 아, 이런? 히말라야, 완전 깔끔해, 완. 이게 뭐예요, 여러분? 네? 죽는 거 아니군요. 네? 완전, 네? 완전! 오, 여기 있었다. 나 떨어질 뻔. 아까 없었긴 없었어. 지금 손이 아프고 발이 아파요. 어차피 이거 편집할 거라서. 캐로 캐로 캐로피 맞았습니다. 와, 이제 끝났다.
산리오타워 클리어 축하합니다. 우와. <laughs> 이거 왜 넘어졌냐? 이게? 처음으로 돌아가는데. 오늘은, 오늘은 산리오 타워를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